안녕하세요. 최씨아재입니다. 최씨아재와 함께하는 거상 온라인 2019년 5월 29일이네요. 곧 5월달도 이제 마지막입니다. 오늘 올릴 영상은 얼음계곡 들어가서 얼음성 1층에 있는 인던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유사가 210 정도 되면, 치유사를 딜러로, 메인 딜러로 치유사를 쓰시는 분들이 이제 최대로 갈 수 있는 곳이 산문 그리고 얼개 정도거든요. 얼음개를 잡는 것 정도거든요. 대부분의 치유사를 메인 딜러로 하고 계신 분들은 얼음개하고 그 다음에 검은산당 주둔지에 산문을 많이 잡고 계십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전 영상에서는 백호림에서 청랑을 잡았었어요. 그랬더니 어떤 분께서 댓글로 산문이나 얼음개를 추천을 하셔서 한번 와봤거든요, 오늘. 근데 거기에 대한 초보자 입장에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일단 먼저 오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자면은 한양에서 오는 걸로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조선 한양에서 오는 걸로 기준으로 해서 한양에서 포탈을 타셔서 도쿄, 일본 도쿄로 오시고요. 거기서 다시 포탈을 타셔서 북해도 아나기사와라는 곳으로 포탈을 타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포탈을 타시면은 북해도 땅이 나오거든요. 거기서 좀 많이 걸어 오셔야 돼요. 좀 많이 걸어 오셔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인던에서도 죽으면 여기서 여기까지 걸어오는 시간도 좀 많이 걸리는 편이니까 그게 좀 귀찮거나 힘드신 분들은 불사신부라는 게 있죠. 이거를 본캐가 차고 있으면은 혹시라도 본진에 발도술이 떨어져서 본캐가 죽는 일이 생긴다면은 이거 있으시면은 그 자리에서 부활이 되니깐요. 그 자리에서 부활하시고 뭐 삼계탕이나 반계탕 같은 거 드셔서 전체 용병들 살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퀘스트 여기 있구나. 도솔산 얼음계곡. 무슨 퀘스트냐? 살려? 안 해도 됩니다. 얼음계곡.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인던은 얼음계곡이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아사히가와네요. 지름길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도쿄에서 아사히가와까지 지름길을 통해서 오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양에서 오시는 걸로 치면 한양에서 지름길 이용하셔갖고 도쿄에서 다시, 아이고 죄송합니다. 도쿄에서 다시 북해도에 있는 아사히가와 여기서 내려오셔갖고요. 쭉 호르노베 쪽을 통해서 이렇게 돌아오셔야 돼요. 쭉 돌아서 카타이 마을 보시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특수지형의 대설산 얼음계곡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마을을 보시면 여기 카타미, 카타이가 아니라 카타미네요. 카타미라는 곳을 보시고 위쪽 밑에 위에서 이렇게 쭉 내려오시는 거예요. 카타미라는 곳을 보시고 이렇게 내려가셔서 보시면은 대설산 얼음계곡이라는 곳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또 걸어 들어오셔야 돼요. 여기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얼음성 1층 입장권이 필요하거든요. 출입증이 필요합니다. 이 얼음성 1층 출입증을 받으시려면 맨 처음에는 다시 나가야겠네요. <laughs> 맨 처음부터 설명해 드리자면은 맨 처음에는 조선의 순천 옆에 보시면은 백상회 어딨냐? 백상회주 서래라는 친구가 있어요. 이 NPC한테 말을 거셔야 되는데 이 NPC가 150이 되면은 퀘스트가 뜨거든요. 본캐 랩이 150이 되면은 마지막 제가 깬 퀘스트가 이상징후라는 퀘스트가 뜹니다. 이건 뭐야? 이건 받은 건데 어쨌든 이 이상징후라는 퀘스트가 뜨거든요. 이 이상징후라는 퀘스트를 받으셔서 대설산 얼음계곡으로 들어오셔갖고 여기 임무수행원 부회주 미래라는 친구한테 말을 거시면은 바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말만 거시면은 바로 입장이 가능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하시는 게 이제 여기까지 오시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사냥하는 영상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초보잖아요. 아직 고렙이라고 할 수 없는, 요즘엔 그리고 백호 서버의 치유사가 많이 풀렸습니다. 뇌전 구슬도 많이 풀리고요. 이거 제가 살 때가 8.8억인가? 거의 9억 가까이 주고 산 거, 8억이 거의 9억 가까이 주고 산 것 같은데 이게 지금 6억까지 떨어졌어요. <laughs> 한 2억 정도가 한 일주일 사이에 한 2억 정도가 빠졌거든요. 무슨 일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정도의 돈이 한 번에 쫙 빠져나갔어요. 보시면은 이 친구한테 말을 거시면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퀘스트도 네, 퀘스트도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 얼어붙은 뼈 조각 5개 필요하네요. 네, 색연필 겨우 하나 이거 준다고? 이런 치사한 놈들. 네, 얼음 해골병사 잡는 퀘스트가 제가 받았는데, 네, 그렇습니다. 네, 요런 거는 이제 상제템으로 하시면 되고, 월화산 같은 경우는 이제 월화산을 취급하는 마을에 가셔서, 네, 팔게 되시면은 가격을 더 많이 받으실 수 있어요. 무게가 좀, 예, 48근으로 무게가 좀 많이 나가는 게 좀 단점이긴 하네요. 저는 짐꾼이 2마리가 있어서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습니다만, 네, 중요한 건 차가운 영혼속하고 얼어붙은 뼈 조각이 돈이 되는 거니까요. 이렇게 하시고 들어가시면 이제, 네, 얼음 해골 병사가 있고요. 좀 더 내려가시면 얼음 해골 전사가 있습니다. 네, 저는 여기 들어오시려면 기본 스펙, 그러니까 추천 스펙으로 음양사 레벨 200 정도가 되는 음양사한테 풀 변두리 기태셋에 정도의 장비를 하고 있는 200렙 음양사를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치유사의 지력은 한 2000이 넘어가셔야, 예, 6방 정도의 광탄 6방 정도의 이제 몹들이 녹게 되는, 예, 처리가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에, 예, 얼음 해골 병사, 그 다음에 전사 지나가시면은 이제 얼음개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잡아볼까요? 연습으로 잡았을 때는 제가 실패를 했거든요. 장렬하게 죽어갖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얼음개만 나오는 게 아니라 보시면은 아이, 어휴, 씨. 네. 얼음개들이 인식을 잘 안 해요. <laughs> 문제는 다시 해보겠습니다. 몸빵에 대해서 인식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얼음개는 뇌전주가 잘 안 먹히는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먹히고요. 안 먹힙니다. 보시면은 이게 얼음 해골 전사도 나오고 얘네들 다 원거리입니다. 얼음 해골 전사도 그렇고 얼음 해골 병사도 그렇고요. 다 원거리 공격을 하는 친구들이고, 딜이 이쪽으로 본진으로 들어오면 전부 다, 아이씨, 죽어버렸네. 이런 씨.
네, 이렇게 죽으시면 안 돼요. <laughs> 여기서 죽으시면은 삿포로에서 이제 걸어가야 되는 상황이 돼버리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죽지 마시고요. 네, 보니까 제 실력으로는 아직 얼음계까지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뭐야 이거. 얼음계까지는 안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얼음계가 좀 힘드신 분들은 뭐야 이거. 초반에 맨 앞에 있는, 예, 얼음, 아이고, 맨 앞에 있는 뭐야, 들어갈 수가 없잖아. 근데 어떻게 저기 떨어져 있는 거지? 신기한데요. 있으나 마나. 중요한 건 이제 사냥이니깐요. <laughs> 보시면은 이렇게 쭉 내려오셔서, 아이 겁나 머네 씨. 아, 죽으면 안 되는 건데 참. <laughs> 잠시만, 네, 도착해서 다시 영상을 녹화할게요. 네, 도착 다시 했습니다. 사냥하실 때 항상 전멸하지 않도록 저처럼 죽으면은 이렇게 멀리서부터, 사포로부터 걸어와야 되는, 불상사가 일어납니다. 저 같은 경우 지금 이제 시간제 아이템 보시면은 일취월장, 변신주문서, 다다익선, 축지법, 도발부, 그 다음에 체력단약, 마력단약까지 이렇게 사용한 상태고요. 이 정도, 이 거의 풀 버프죠. 예, 경험치 풀 버프인 상태인 것 같아요. 거의 날개 이런 거까지 먹으면은 이제 더 좋겠습니다만, 예, 이 정도에서 얼음 해골 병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수준은 얼음 해골 병사가 맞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다 걸고 쏘신 다음에 다 빼고, 예, 얼음 해골 병사는 시전부가 걸립니다.
네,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많이 몸빵 안 되는 애들은 이렇게 많이 죽습니다. 이렇게. 네. 어이! 뻘짓. 네, 부활약을 좀 사 오셔서, 네, 혹시라도 죽었을 때 좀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경험치 같은 경우에는 청랑존보다 훨씬 좋습니다. 근데 좋은 만큼 난이도도 좀 있어요. 난이도도 좀 있는 편입니다. 우! 뭐 날라오는 거 보셨죠 지금? 저 날라오는 게 발도술이라는 거예요. 저게 본진으로 들어가면, 네, 본진을 닿는 순간, 네, 도술사 짐꾼 이런 거 다 죽습니다. 네, 저게 떴다 싶으면 그냥 포기하시고, 네, 탈출하십시오. 네, 근데 클리어 타임이 좀 오래 걸리긴 하네요. 근데 그거는 아직 제가 손에 익지 않아서 그런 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점점 점점 손이 바빠지기 시작하네요. 네, 손이 굉장히 바빠지기 시작합니다.
네, 손은 굉장히 바빠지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한 6방 정도의 몹이 눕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돼요. 네, 경험치는 한 청랑에 한 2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거의. 물론 그때 청랑에서는 다다익선은 없었어요. 그러면은 거의 비슷하다는 소린가? 아닌데, 청랑 같은 경우는 한 마리당 15,000 정도 경험치를 먹거든요. 아, 근데 이걸 하면은 또 비교를 해봐야 되겠네요. 이걸 먹고. 아, 그러면은 이렇게 얼음 해골병사 사냥하시면 되고요. 네, 청랑전도 다시 한번 요 버프 상태로 한번 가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악. 네, 침착하게 딜 넣다 보면은 어느 순간 죽어 있겠죠? 예, mana가 다 빠졌어요. 네, 3만 정도 먹으니까 15,000 정도 먹었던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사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 잡았으니까, 아씨, 색연필 이거 먹자고 지금. 일단 퀘스트 완료하고요. 그렇군요. 뭐죠? 얼음 비충? 예, 날아다니는 몹이라 잡을 수가 없을 것 같죠? 공중몹은 뭐 이 상황으로는 잡을 수가 없으니까요. 네, 저는 얼음 해골병사 계속해서 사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초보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현재 거상 100호 서버를 플레이하시는 분들 중에 처음 하셔갖고 유명계석을 캐셔야 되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뭐였죠? 파르바티 정도는 제가 구매 정도는 파르바티를 구매 정도는 파르바티 구매 정도는 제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저한테 제 이 영상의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최씨아재 이쪽으로 전서구나 귓말 같은 거 보내주시면은 네, 제가 그 정도는 지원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좀 달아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백호림 가서 한번 다시 비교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딱 봤을 때도 얼음 해골병사가 더 센 걸로 나오기는 하는데 현재 저의 입장에서는 얼음 해골병사가 조금 더 어렵고요. 청랑은 좀 쉬운 편이고요. 근데 경험치는 이게 이쪽이 2배 더 주는 걸로 나오고 있어요. 네, 휴전보는 걸리고요. 주술사 같은 경우도 일반 용병들은 그냥 맞았다 싶으면 죽네요. 피가 많든 적든. 휴전보, 죽을 뻔했다, 씨. 네, 이렇게, 어씨. 네, 다 죽어버렸네요. 네, 발도술 조심하시고요. 네, 오늘도 득템 열렙하시는 거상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네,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